여보, 이게 말이 되나요? 자기 자식도 못 믿는 세상인데 당신 딸한테 나의 노후 생활비를 받아 쓰라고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재혼 부부입니다. 재혼한 지 이십 년이 넘었네요. 서로에게 자식이 있는 상태입니다. 상가 점포를 남편이 매수하는 날 저에게 남편이 얘기를 했습니다. 여보, 이건 당신 노후 대비용이야. 그래서 너무 고맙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정말 기뻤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남편이 상가점포를 남편 딸에게 증여하고 내가 생을 마칠 때까지 딸에게 월세를 받아서 노후를 보내라는 구조로 얘기를 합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를 했었다면 이렇게 열심히 살았을까요? 자기 자식도 못 믿는 세상인데 이게 말이 되나요? 그 당시 우리는 서로의 지난 세월을 덮고 남은 생은 함께 하자며 손을 잡은 지 십사 년이 막 지나는 부부였습니다. 그 약속 내 카톡에는 아직도 남아있는데 언제부터 남편 혼자서 저렇게 생각을 정리하고 있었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니, 그걸 왜 당신 딸한테 주나요? 라고 반문했었고요. 남편이 말을 하기를 당신과 나는 나이 차이도 있고 내가 먼저 죽고 나면 딸이 월세 받아서 당신한테 당신 생 다할 때까지 주는 걸로 하자. 내 딸은 믿을 수 있는 아이잖아. 라고 합니다. 나는 정말 멍해졌어요. 남편한테 정말 너무 섭섭했습니다. 남편 딸과 둘이 공동 명의로 증여한다거나 아니면 퍼센트 지분이라도 저의 지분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는 열심히 살고 있고 재혼 생활도 십사 년째인데 어찌 혼자서 그런 결정을 한답니까? 평생 월세를 준다고. 그걸 누가 믿어. 요즘 세상에 자식도 못 믿는데. 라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자주 그런 얘기로 조금씩 꾸준히 다툼이 있었습니다. 그 상가는 이제 딸에게 가야지. 그런 식으로 당신 노후를 내가 책임지는 거잖아. 라고 합니다. 넌 걱정 마. 월세는 계속 받을 거야. 받을 거야. 받을 거라고. 만약 그 애가 마음 바꾸면, 월세 끊으면 난 어디로 가는 거야? 소송한다면 소송할 동안 생활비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라고 따졌습니다. 많이 아주 많이 섭섭하고 날 마누라로 입으로만 얘기하지. 정작 돈이 걸리면 저렇게 한다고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걱정은 안 합니다. 다른 재산이 조금 있는데 공동명의라서 안 주면 그뿐이니까요. 단지 저 사람 머리 구조가 어떻게 되었길래 저런 생각을 할 수 있는지 정이 떨어져서 꼴 보기가 싫어진 거지요. 다음 날 남편이 여러 장의 서류를 저한테 줬어요. 도장이 찍힌 약속 이행서, 딸의 인감증명서, 각각 두 장씩이요. 일단 받아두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제가 어떻게 정을 붙이고 생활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상황이 온다면 다른 방법을 택해야겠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요. 전 재혼 생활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오 인 가족 살림에다가 대형견 두 마리까지 있었고요. 집안일은 아무것도 도와주지 않는 남편과 가족들. 그리고 강아지 집사까지도 제가 해야 했고 나는 바깥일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너무나 부족한 잠, 편두통, 안면마비, 생리불순, 혈압 빈혈 등이 있었습니다. 타이레놀을 하루에 여섯 개씩 먹어도 머리가 아팠습니다. 하루는 퇴근 때 남편한테 힘이 너무 힘이 든다고 푸념을 했습니다. 그럼 어찌할 건데? 견뎌라고 남편이 소리쳤습니다. 보통 부부라면 이럴 때 조금만 참아주면 안 될까? 집안일을 조금 도와줄게 라든가, 강아지 응아라도 내가 좀 치워줄게 라든가, 애들 방은 스스로 치우게 얘기해보자 라든가, 도와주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제가 운전하다가 깜짝 놀랄 만큼 큰 소리로 견뎌라고 했으니 제가 얼마나 섭섭했을까요? 남편 딸이 내 입장이었다면 남편은 사돈한테 따지러 갔을 겁니다. 난 아파도 할 일은 해가면서 아파야 되는 인생인가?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언젠가 당신도 힘들어할 때 똑같이 견뎌라고 큰 소리 쳐줄 거다. 꼭 너도 그렇게 만들어줄 거다. 라고 마음속으로 다짐을 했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오면 보통 아홉 시 반쯤 됩니다. 마트라도 가야 할 상황이 되면 저녁 시간이 열한 시도 되고요. 정말 늦을 때는 새벽 한 시에 저녁을 먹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살기 위해 먹은 것 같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옷도 갈아입기 전에 냄새나는 강아지 응아부터 치워야 했고, 저녁 겸 안주를 최대한 간단히 빠르게 준비하면서 애들 교복 셔츠부터 빨아야 했습니다. 내일 아침에 다리미로 다려서 학교 입혀 보내려면 늦은 밤이라도 해야 합니다. 그리고는 남편은 소주를 나는 맥주를 조금 마시곤 했었습니다. 전 그렇게 열심히 살았습니다.
남편이 견뎌라는 소리에 상처를 입은 저는 조용히 생각에 잠겨서 맥주를 마시고 있으려니까 남편이 또 잔소리를 시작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술만 마시면 이유도 없이 나를 나무라고 잔소리를 하고 화를 내기도 하는데 전 진짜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그저 화낼 때 화풀이 할 수 있는 샌드백이 남편에게는 필요한 것 같았습니다. 남편 딸이 집에 있었기 때문에 싸우는 모습 보이기 싫어서 나는 남편에게 조용히 얘기를 했습니다. 나 당신하고 싸우기 싫어서 방으로 가는 거니까 따로 오지 마요. 라고요. 평소에도 하고 싶은 말은 그 자리서 꼭 해야 하는 남편 때문에 언제부터인가 제가 자주 하는 말이다. 제발 따라오면서 싸움 걸지 말라고 자주 얘기했었습니다. 그날도 역시나 남편이 따라오면서 잔소리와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화를 내면서 당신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다. 평소에 당신이 잘했으면 이런 일이 왜 생기는데? 라고 합니다. 저는 영문을 몰랐습니다. 남편과 나는 각자 사업장이 있습니다. 물론 남편이 하는 일 중에 하나를 제가 맡고 있는 것이었고요. 그런데 남편이 관리하는 사업장에 일이 생겼는데 제 탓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초능력이라도 부렸을까요? 보통 말싸움도 단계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대화를 하다 보면 처음엔 서로 얘기가 오고 가다가 생각과 의견이 틀려지고 한쪽에서 일 단계 올라가면 반대쪽에서 이 단계 올라가는 식으로 점차 소리가 커져야 할 것 같은데 남편은 절대로 아닙니다. 제가 일 단계, 남편은 사 단계나 오 단계로 바로 넘어갑니다. 남편은 화가 갑자기 나는 스타일인가 보다. 분노 조절 장애일지도요. 그래서 대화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집에 남편 딸도 있고 오늘은 일단은 피하고 내일 술이 취하지 않았을 때 얘기하려고 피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안방문을 못 닫게 일단 발로 막고 손으로 문을 열고 들어오면서 화내고 얘기 좀 하자고 잔소리를 합니다. 저도 참는데 한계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남편 눈을 똑바로 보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건데요? 싸우기 싫어서 피하는데 제발 이러지 좀 맙시다. 라고 했습니다. 나는 남편을 떼어내고 문을 닫으려고 하고 남편은 문을 못 닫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본의 아니게 몸싸움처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는 동안 남편 딸이 우리 둘 상황을 주시하고 있었나 봅니다. 안방으로 오더니 어느 순간 나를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아빠, 제발 그냥 좀 자면 안 돼. 라고 하면서 얼굴이 빨개져서 남편을 잡았습니다. 남편의 움직임이 커지고 제가 엉덩방아를 찍게 되었습니다. 남편 딸이 깜짝 놀랐고 그 다음 나와 남편 딸은 침대에 남편을 밀어서 눕히고 꼼짝 못하게 둘이서 온몸으로 누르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남편 나름대로 화도 나고 꼼짝도 못하겠으니까 버둥거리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럴수록 우리 둘은 더욱 더 남편을 꼼짝 못하게 누르고 있어야 했습니다. 풀어주면 정말 난리법석이 날 것 같아서 풀어줄 수가 없었습니다. 딸과 굳이 얘기를 하지 않아도 상황이 서로를 그렇게 생각하게끔 하였습니다. 남편은 술도 취해 있었고 스스로 힘을 많이 사용해서 인지 잠잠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상황은 오래되어서 기억이 나지는 않습니다. 단지 그 과정에서 난 손가락 하나가 아팠고 골절은 아니지만 근육이 놀란 듯해서 일상생활에 조금 고생을 했습니다. 지금 맘이면 병원부터 가서 진단서부터 받을 것 같지만 그때까지도 난 실패한 재혼이 되긴 싫었습니다. 그래서 또 참기로 했습니다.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남편 딸과 전 미운정 고운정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남편 딸한테 생활비 받아 쓰는 구조로 나의 노후를 설계하는 건 아니지 않나요?